여러분 안녕하세요. 저와 함께 CareFLi를 살펴보시겠어요? 먼저 CareFLi에 접속하면 카카오 로그인으로 간편하게 가입할 수 있습니다. 로그인 후에는 인물 모음집에서 등록된 인물을 리스트 형태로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새 인물을 등록하러 가볼까요? 인물을 등록하기 위해 몇 가지 정보를 입력해야 합니다. 사진은 선택사항이지만 다음과 같이 사진을 추가해 보겠습니다. 이어서 인맥의 이름, 관계, 생일을 입력하겠습니다. 사용자는 여기까지만 입력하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네요. 이제 입력 정보를 바탕으로 인맥에게 어울릴 만한 엠비티아이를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엠비티아이 자동 생성하기 버튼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지피티가 자동으로 예측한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한 인물의 엠비티아이와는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내향형인 것 같았는데 외향형이라고 추측되었네요. 이런 경우 사용자가 직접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해당 엠비티아이에게 어울리는 관심사 카테고리도 자동으로 추천받을 수 있으며 이 또한 추천받은 내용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직관적이고 사용하기 간편하네요. 등록이 완료된 인물은 홈 화면 최상단에 표시됩니다. 이제 이 인물의 프로필 카드를 눌러 선물 추천을 받아보겠습니다. 선물하기 버튼을 누르면 해당 인물로 자동으로 선택되어 있습니다. 이벤트는 생일, 가격대는 이만 원대로 설정해 보겠습니다. 추가로 선호하는 선물 카테고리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제 인맥은 평소 금액권을 선호하고 건강을 생각하니까 이 둘을 선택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선물 추천을 누르면 다음과 같이 세 개의 선물을 리스트 형태로 추천받을 수 있습니다. 공차 디지털 상품권을 마음에 들어할 것 같으니 좋아요를 눌러두겠습니다. 좋아요를 누른 선물은 나중에 히스토리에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선물은 정했고 같이 보낼 문구를 작성해야 하는데 마땅한 문구가 떠오르지 않네요. 이럴 때 문구 생성 기능을 활용하면 어떨까요? 다시 인물 프로필 카드로 돌아가서 이벤트는 선물 추천 때와 동일하게 생일로, 말투는 친한 친구에게 반말로, 길이는 백 자, 이모지 사용 여부는 yes로 선택하겠습니다. 그럼 다음과 같은 문구가 생성됩니다. 문구 작성 시간이 훨씬 단축되었네요. 제가 사용하지 않는 단어와 표현이 포함되어 있으니 이 부분은 편집하기를 통해 수정해 보겠습니다. 이제 완성한 문구를 저장하기 버튼을 눌러 저장해 두겠습니다. 다시 프로필 카드로 돌아가 아래로 스크롤하면 이전에 좋아요를 눌렀던 선물과 저장한 문구를 히스토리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선물을 해볼까요?
문구는 복사하기 버튼을 미리 눌러놓고 선물 유알엘로 이동해보면 해당 선물의 카카오톡 선물하기 링크로 접속되네요. 메시지 카드에 문구를 붙여놓고 이제 결제만 하면 선물할 수 있네요. 이처럼 선물 고민이 있을 때 CareFLi가 여러분의 시간을 아끼고 정성을 더해드립니다. 여기까지 맞춤형 선물 추천 서비스 CareFLi였습니다.